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삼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릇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사탄이 밀가부로 달려고 베드로 사도를 청구했다라고 예수님은 지적하십니다. 영적인 세계에 보면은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밀가부로 타려고 합니다. 여기에 휩쓸려 가면은 밀가부로 타듯 바람에 흩날려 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해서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수하지만은 결국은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나는 다른 사람이 다 예수님을 부인할지언정 나는 결단코 부인하지 않겠노라고 장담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가 위기 상황에 다다랐을 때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다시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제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비록 그가 실수했지만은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기도해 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 안에 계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이와 같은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오늘도 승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끊임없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를 위하여 대언 변호해 주시고 또 대언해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는 줄 저희들이 믿습니다. 또한 성령님으로 함께 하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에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계신 줄 압니다. 오늘도 이 영적인 세계를 알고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